안녕하십니까? 한서대학교 입학관리처입니다. 지금부터 2023학년도 한서대학교 수시 입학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한서대학교 소개입니다. 한서대학교는 1991년에 설립된 학교로 6개 학부, 38개 학과, 50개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6,500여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으며 전국 평균을 웃도는 64.4%의 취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산 본교와 태안 항공해양 캠퍼스를 통틀어 2,100여 명의 학생들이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으며 48종의 다양한 장학금 혜택을 통해 학생 1인당 370여만 원의 장학금을 수혜하고 있습니다. 산학연 협력선도대학 링크 3.0 사업 등 주요 국가 재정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이를 바탕으로 재학생들의 교육 및 환경 개선, 취창업 역량 강화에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 한서대학교 본교는 충남 서산에 위치하고 있으며 본교에서는 항공융합학부, 보건학부, 디자인 엔터미디어학부, 스포츠학부 학생들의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항공해양캠퍼스는 충남 태안에 위치하고 있으며 항공학부, 해양학부 학생들의 실습 위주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서대학교의 3대 특성화 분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항공공항 특성화입니다. 국내 대학 최초로 비행장을 포함한 항공종합교육시설을 보유하여 조종, 관제, 정비, 무인항공기 등 항공 분야 교육에 대한 최고의 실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해양 특성화입니다. 대학 캠퍼스 최초로 20만 평에 이르는 해양 레저 스포츠 시설을 구축하여 레저 해양 스포츠 분야 실습에 활용하고 있으며 아쿠아팜 실습장을 통해 수산생명과학 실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디자인 융합 특성화입니다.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를 석권하였으며 세계 최대 가전전시회 CES 혁신상을 3년 연속 수상하며 국내 대학으로는 최다 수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통학 관련 안내입니다. 통학버스는 수도권 지역 중심으로 주 93회 운행되어 학생들이 편안하게 통학하며 공부할 수 있으며 2023년 개통 예정인 서해선 복선 전철을 통해 보다 빠르고 편안하게 통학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될 예정입니다. 관련 노선 등 보다 자세한 노선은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입학 관련 주요 사항입니다. 전년도 대비 2023학년도 수시 주요 변경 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해양바이오 수산생명의학과가 수산생명의학과로 명칭이 변경되었으며 항공인프라시스템학과는 건축, 토목공학, 환경공학 전공으로 구성되고 기존 전기전자공학 전공은 전기전자공학과로 변경되었습니다. 보건상담복지학과가 안전보건학과, 사회복지학과로 분리되었으며 새롭게 자유전공학부가 신설되어 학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또한 학생부 교과 이전형, 지역인재기회 균형 특별전형이 신설되었습니다.
다음은 모집 인원입니다. 전체 1,564명 중 수시에서 93%인 1,456명을 모집하며 7%를 정시에서 모집합니다. 각 전형 요소별 모집 인원은 화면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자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전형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고 자기소개서 등 추가 서류를 받지 않습니다. 문이과 계열 상관없이 교차 지원이 가능하고 총 12개 전형에서 전형별 1회씩 총 4회까지 학과 중복 여부 상관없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올해의 주요 일정입니다. 원서 접수는 9월 13일 화요일부터 17일 토요일까지이며 실기고사 및 면접고사는 10월 13일부터 10월 25일까지로 화면을 통해 세부 학과별 일정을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합격자 발표는 면접, 실기, 서류평가를 실시하지 않는 학과는 11월 15일, 면접, 실기, 서류평가를 실시하는 학과는 12월 2일 발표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서대학교 2023학년도 수시 모집에는 어떤 전형들이 있는지, 나에게 맞는 전형은 어떤 것인지, 성적 산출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형을 한 번에 정리해보면 학생부 위주로 교과 성적 100%를 반영하는 전형으로는 학생부 교과 1전형, 학생부 교과 2전형, 지역인재 특별전형, 지역인재 기회균형 특별전형, 사회기여 배려자 특별전형이 있고, 정원회 전형으로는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 특성화 고교 출신자 특별전형, 기회균형 선발 특별전형, 서해 5도 특별전형이 있습니다. 해당 교과 100% 전형은 한서대학교식의 성적 산출 방식에 따른 교과 성적만을 가지고 학생을 선발합니다. 다음 교과 성적 60%, 면접 점수 40%를 반영하는 전형으로는 한서 인재 전형이 있습니다. 또한 승무원을 양성하는 항공관광학과는 어떤 전형을 지원하는지와 상관없이 모든 전형에서 면접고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류평가 100%만을 반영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융합인재전형입니다. 자기소개서 없이 학교 생활기록부 기재 내용만을 가지고 평가합니다. 실기 위주 전형은 예체능 계열 학과들로 일반 전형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제 전형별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전형 안내 페이지에서는 학부별 인원이 표시되오니 학과별 모집 인원은 모집 요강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교과 유형 중 첫 번째로 학생부 교과 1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유형의 성적 반영 비율은 모든 학과가 교과 성적 100%입니다. 단 항공관광학과는 교과 성적 60%에 면접 점수 40%로 반영됩니다. 학생부 교과 1전형은 고교 졸업자 및 2023학년도 2월 졸업 예정자, 검정고시 출신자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이번 2023학년도에 신설된 학생부 교과 2전형입니다. 교과 성적 100%로 반영하며 항공관광과는 교과 성적 60%에 면접 점수 40%로 반영됩니다. 고교 졸업자 및 2023학년도 2월 졸업 예정자로 일반고 출신자, 일반고 종합고 인문계반 출신자, 특수목적고등학교, 영재학교, 자율고등학교 출신자가 지원 가능하고 해당 전형은 특성화고, 일반고, 종합고, 특성화반, 학력인정 평생교육시설 출신자는 지원이 불가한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역인재 특별전형입니다. 항공관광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 교과 성적 100%로 반영됩니다. 2015년 2월 이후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로 충청남도, 충청북도, 세종특별자치시, 대전광역시에 소재하는 고등학교에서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졸업한 자만 지원 가능합니다. 대안학교, 학력인정 평생교육시설 출신자, 검정고시 출신자는 지원이 불가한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2023학년도에 신설된 지역인재기회균형 특별전형입니다. 간호학과에만 모집 인원이 있으며 동일하게 교과 성적 100%를 반영합니다. 지원 자격은 앞서 말씀드린 지역인재전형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사회기여 배려자 특별전형입니다. 항공관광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 교과 100%로 반영됩니다. 고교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로 국가보훈대상자, 대안학교 출신자, 3자녀 이상 다자녀 다문화 가족, 공공기관 근무자녀, 만학도에 해당하는 경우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서 인재전형입니다. 한서 인재전형은 모든 학과가 동일하게 교과 성적 60%, 면접 점수 40%가 반영됩니다. 즉 한서 인재전형은 모든 학과가 면접을 보는 전형입니다. 고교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 검정고시 출신자, 외국고 출신자 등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다른 전형보다 넓은 전형이며 교과 성적이 다소 부족한 경우 면접 준비를 통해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니 지원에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학생부 교과 유형 중 정원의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모든 정원의 전형은 항공관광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 교과 성적 100%로 반영됩니다. 항공관광학과는 교과 성적 60%, 면접 점수 40%를 반영합니다. 첫 번째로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입니다. 2015년 2월 이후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 중 지원 자격 유형에 해당하는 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원 자격 유형은 두 가지로 유형 1은 농어촌 지역 소재 중고교 6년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중고교 재학 기간 중 본인 및 부모 모두가 농어촌 지역에 거주한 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유형 2는 농어촌 지역 소재 초중고교 12년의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초중고교 재학 기간 중 본인이 농어촌 지역에 거주한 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특성화 고교 출신자 특별전형입니다. 2015년 2월 이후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로 특성화 고등학교 출신자와 일반 고등학교 및 기타 고등학교 특성화반 출신자 중 한서대학교 모집 단위별 지원 가능한 과를 졸업하였거나 재학하고 있어야 지원 가능합니다. 단 마이스터고 출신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다음으로는 기회균형 선발 특별전형입니다. 고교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로 검정고시 출신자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 중 국민기초생활수급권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에 해당되는 경우 지원 가능합니다. 서해 5도 특별전형입니다. 2015년 2월 이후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 중 지원 자격 유형에 해당하는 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원 유형은 두 가지로 유형 1은 서해 5도 지역 소재 중고교 6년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중고교 재학기간 중 본인 및 부모 모두가 서해 5도 지역에 거주하는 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유형 2는 서해 5도 지역 소재 초중고교 12년의 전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초중고교 재학기간 중 본인이 서해 5도 지역에 거주하는 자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학생부 위주 교과 유형의 전형 안내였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 유형의 전형인 융합인재 전형입니다. 2015년 2월 이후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 지원이 가능하고 단 대안학교, 학력인정 평생교육시설 출신자, 검정고시 출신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별도의 자기소개서 없이 학교 생활기록부의 모든 영역을 통해 평가합니다. 교과 성적이 다소 부족한 경우라도 학교 안에서 할 수 있는 각종 활동에 적극적이고 성실히 참여했다면 융합인재 전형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전형은 실기 위주 유형의 일반 전형입니다. 실용음악과, 디자인 융합학과, 영상 애니메이션학과, 레저 해양스포츠학과의 성적 반영 비율은 교과 성적 20%, 실기 점수 80%로 이루어져 있고 경호비서학과는 교과 성적 20%, 면접 점수 30%, 실기 점수 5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고교 졸업자 및 2023년 2월 졸업 예정자, 검정고시 출신자, 외국고 출신자 등으로 지원할 수 있는 자격이 다른 전형보다 넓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중요한 학교 생활기록부 교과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한서대학교 학교생활기록부 성적 산출 방법은 이번에 신설된 학생부 교과 2전형 외 모든 전형이 동일합니다. 지정 교과 영역인 국어, 수학, 외국어, 사회 또는 과학 영역 안에서 각각 두 과목씩 총 8과목을 반영하고 고등학교 생활 전체 중에서 학년 학기 구분 없이 동일 과목도 인정하여 과목별로 성적이 잘 나온 두 개 과목씩을 골라서 반영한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전형 안내 때 학생부 교과 2전형이 신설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학생부 교과 2전형은 특정 교과 영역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유리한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학생부 교과 2전형의 성적 반영 방법은 국어, 영어, 수학 교과 영역 중에서 석차 등급 평균이 높은 한 개 교과 영역만을 반영하고 그 중에서 5개의 교과목만을 반영합니다. 정리하면 한서대학교 수시 전형에서 교과 성적은 학생부 교과 2전형은 국어, 영어, 수학 중 한 개 교과 영역에서 5개 교과목, 그 외 모든 전형은 국어, 외국어, 수학, 탐구 영역에서 각각 2과목씩 총 8개 교과목을 반영하게 됩니다. 다음은 면접고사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면접은 다대다 면접으로 이루어집니다. 학생의 지원 동기 및 학업 계획을 통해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고 논리적인 표현 등을 통해 자기 주도성을, 도덕성과 사회성을 반영하여 인성을 평가합니다. 복장은 일반 평상복, 교복 상관없이 단정한 학생다운 옷차림이면 됩니다. 당연히 밝은 표정으로 안정적인 시선 처리와 대답으로 자신감을 보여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단 항공관광학과는 상의는 색상이나 형태는 자유지만 목을 가리지 않는 옷이어야 하고 하의는 무릎을 가리지 않는 치마와 밝은색 스타킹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발은 대학에서 제공하는 슬리퍼를 신고 면접을 진행하게 됩니다. 학생들의 면접 부담을 경감시켜드리기 위해서 예상 문항을 면접고사 2주 전에 사전에 공개하고 있고 공개된 예상 문항 중에서 학교생활 영역에서 2문제, 인성 영역에서 1문제가 똑같이 출제됩니다. 면접 답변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안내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질문의 요지를 파악한 후 3개에서 4개의 포인트를 정리해 1분 30초 내외로 준비하는 것이 좋으며 가능한 두괄식으로 요지부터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떨리더라도 자신감 있는 표정과 말투로 자신이 하고자 하는 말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과 같은 각 영역별 예시 문항들을 참고하여 본인의 학교생활기록부 활동 내용을 토대로 미리 준비하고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서류 평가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평가 영역은 전공 적합성, 잠재력, 인성 및 사회성 세 가지 영역입니다. 자기소개서는 제출하지 않으며 학교 생활기록부의 모든 영역을 토대로 평가를 진행합니다. 그렇다면 세부적으로 어떻게 평가가 이루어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류 평가에 있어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요소들이 반영됩니다. 첫째, 전공 적합성 영역에서는 지원 전공 관련 수상 및 지원 전공 관련 교과 세부 능력 특기사항 등을 바탕으로 전공 관련 교과 참여도, 학업 의지와 태도 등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잠재력 영역에서는 창의적 체험 활동 상황 등의 구체적인 활동 내용을 통해서 발전 가능성, 문제 해결 능력 등을 평가하고 마지막으로 인성 및 사회성 영역은 출결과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등의 내용을 통해 성실성, 도덕성, 소통 능력 등을 평가에 반영합니다.
학부별 서류평가 주요 사항입니다. 항공학부는 수학, 과학, 영어, 항공탐구 관련 동아리 활동, 항공 분야 견학 및 관련 체험, 탐구 경험, 그리고 관심도를 기반으로 한 독서 활동 등을 참고하게 됩니다. 또한 항공융합학부는 다양한 외국어 등 능력 개발을 위한 활동과 사회와 문화현상에 대한 이해를 위한 동아리 활동 등을 평가하고, 보건학부는 학과의 특성에 맞게 타인에 대한 배려와 섬김에 실천하는 동아리 및 봉사활동 등 과학적 이해를 위한 활동을 중점적으로 보게 됩니다. 해양스포츠학부는 리더십, 의사소통과 협력을 경험할 수 있는 활동, 기초체력 역량, 책임감과 성실성을 키울 수 있는 활동을 보고자 합니다. 다음은 실기고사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실기고사를 반영하는 학과의 종목 및 과제는 위와 같이 사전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융합학과, 영상 애니메이션학과의 종목별 제시 주제는 실기고사 이전 사전에 공개해드리오니 공지된 주제를 가지고 연습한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예상됩니다. 경호비서학과와 레저 해양스포츠학과 실기 종목은 화면과 같습니다. 실용음악과 실기고사 분야 및 과제는 화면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전년도 성적 및 학과 안내입니다. 해당 전형별 성적은 한서대학교 교과 성적 산출 방법인 8과목 반영 기준이며 융합인재 전형은 서류평가 전형으로 해당 성적은 참고용으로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항공융합학부의 전년도 성적 현황입니다. 항공학부의 전년도 성적 현황입니다. 보건학부의 전년도 성적 현황입니다. 디자인 엔터미디어학부의 전년도 성적 현황입니다. 해양스포츠학부의 전년도 성적 현황입니다. 다음은 학사제도 안내입니다. 한서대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진로 방향 설정과 취업을 위하여 유연한 학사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평균 200여 명의 학생들이 학부 상관없이 학과 정원 제한 없이 부전공 및 복수 전공 제도를 활용하고 있으며 2학기 이상 수료한 재학생에 한하여 신청기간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단 물리치료학과와 작업치료학과, 방사선학과, 간호학과, 치위생학과는 제외됩니다. 전과제도는 1학년 이상 수료한 재학생에 한하여 학부 상관없이 학과 정원 제한 없이 전과 신청이 가능합니다. 매년 평균 150여 명의 학생이 전과제도를 활용하고 있으며 학부 간의 전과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단 앞서 말씀드린 보건계열 5개 학과는 제외되며 일부 항공학부학과의 경우 전과 전 준비사항을 사전에 준비할 수 있도록 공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대학 중 7개 대학밖에 없는 공군 ROTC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1, 2학년 모든 학과 재학생을 대상으로 매년 4월에 모집하고 있으며 항공운항학과에서 20명, 그 외 학과에서 25명, 총 45명을 모집 중이며 졸업 후 공군 장교로 임관합니다.
지금까지 2023학년도 한서대학교 입시설명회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 외에 궁금한 점과 자세한 문의는 한서대학교 입학관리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